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앤타카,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 선수 리뷰가 저한테 다가왔습니다. 펠레입니다. 아닌데? 펠러요. 펠레가 아니라 루디 펠러. 옛날에 피파 쓰리 때인가 피파, 피파 포 처음인가? 아니다, 피파 쓰리 때 이게, 이게 있었어. 레전드. 루디 펠러라는 선수가 있었었는데 육십 년생이세요. 그래서 지금 처음 나왔잖아요. 지금 보면은 급여 이십사에 백팔십에 칠십칠, 보통 약발사. 아, 차붐한테 막말했다가 사과하신 분이야? <laughs> 이 선수가 근데 스탯이 나오긴 했는데, 물론 은카를 써볼 건 아니지만 은카의 풀케미를 받아도 슈파워는 좋은데 중거리 커브가 조금 낮긴 하네요. 예, 은카의 풀케미를 받아도 스탯 자체가 그렇게 좋게 나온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레버쿠젠, 로마, 뭐 마르세유 등등에서 쓸 수 있는 약간 처음 나온 선수죠. 그래서 이 선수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능력을 조금 보여줄지. 예, 물론 이제 성능 자체는 그닥 좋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처음 나왔으니까 좀 약간 이런 선수들도 좀 리뷰를 하면서, 중거리슛 그리고 드리블 요런 거. 와, 요, 뭐야?
아이, 오버하지 마시고요.
아니, 드리블 좋잖아요. 호이트.
아이, 이거는 넣어줘야 되는 거죠.
아, 그래. 아, 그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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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이거는 당연히.
그 미넨이 아니라 무슨 일, 일, 일구팔칠 미넨인가? 아닌데? 일, 일구칠칠?
어쨌든 미넨 아니야?
오! 어, 잠깐만!
이건 좀
독일의 공격수가 많이 없어. 어제도 봤지. 일본한테 발릴 때. 공격수가 없잖아. 톱자원이 많이 없단 말이야. 어, 업사이드. 아쉽게 들어가지 않고.
움직임이.
그치, 체감 자체가 그렇게 뛰어난 느낌은 아니야. 그지? 딱 봐도.
음.
체감이. 응.
쏘쏘.
어, 썼어. 근데 뭐 그렇게 막 심하게 무겁진 않고.
오, 아,
오, 근데 슈파워는 일단 좋다.
음, 드리블도 뭐 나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so so. 까비. 아, 근데 중거리가 감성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선수들도 제가 웬만하면 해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슈팅 많이 했는데.
지금 많이 했는데 지금 잘 들어가진 않잖아 지금 보면은. 옛날에 내가 썼던 루디펠러 맞나? 나 굉장히 옛날에 좀 피파 쓰리인가 언젠가 되게 좋게 썼었었는데. 그렇지. 우리가 흔히 쓰는 대장급 애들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부족하긴 하지. 확실히. 오.
그냥 이거 오빠가 잘 때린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왜 그러면 얘가 슈파워가 좋잖아. 특히나 디디 같은 거는 슈파워가 일단 좋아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요런 데서 요런 거 이제 멀리서 요즘에 우리가 제트디나 D슛을 많이 하잖아. 요런 거. 그치.
두 발 슈팅이 백 퍼센트 들어가는구나.
오!
어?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중거리가? 오! 아니 근데 야, 루디 펠러가 그니깐요, 나름 우리가 스탯만 놓고 봤을 때는 아 좀 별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써보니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스탯이 너무 안 좋아서 저도 이걸 굳이 해야 되나 막 그랬었는데, 그래도 처음 나오기도 했고 이제 궁금해서 하는 건데 나름 그래도 괜찮긴 하네. 나름.
사실 체감이 그렇게 안 좋아.
음, 체감 좋진 않아. 체감 그냥 무난해.
폴란드 느낌인데? 체감이 거의?
플란트보다도 가, 무거울 것 같은데?
폴란드 광장인데?
그치. 아, 확실히 좀 슈파워 일단은 그래도 갖고 있는 선수라서. 그치. 제트디처럼 정확하게 좀 때려야 되는 거는 이거 봐, 안 감기잖아. 제트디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방랑 느낌 아니야, 이거?
음. 확실히 우, 우리 승에는 안 차.
음, 대장급은 아니야.
그치.
오, 근데 야, 진짜 희한하게 들어간다, 볼이.
승에는 안 차. 그래도 나 그러니까 음.
제트디도.
스탯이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전체적으로 드리블도 그렇고 지금 보면은 모든 부분이 다 이거 봐, 또 땅볼로 때려버리네. 시다.
치달은 나름 괜찮아. 치달은 좀 빨라. 확실히 드리블이나 그러니까 방향전환이나 슛보다는 치달은 조금 더 높게 평가를 해도 될 것 같아. 그렇죠? 치달은. 이 정도 수준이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은카를 쓴다고 하더라도 크게 좋아 보이죠. 이거 봐봐. 아, 요것도. 요즘 또 좋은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 이 정도로 진짜 좋게 평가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침투 움직임하고 스피드나 이런 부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좋다. 어휴, 큐도 좋은데요. 어, 나름 그래도, 야, 나름 움직임 좋았네요. 방금 라인을 깨주는 거. 독일 공격수가 없으니까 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야, 요거 너무 잘 움직였는데요. 아유, 아깝다. 어, 요런 거. 일단은 침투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좀 똑똑한 느낌이기도 하고, 심지어는 스피드 자체도 괜찮으니까 스피드가 느리지 않거든요. 그렇지. 아, 양발잡이가 아니에요? 그렇지. 움직임 좋았죠. 아, 페널. 오케이. 슛. 아, 루디. 아, 한국을 그렇게 많이 쓰는 거 보면 좋다. 그렇지. 슛. 박스안 움직임도 괜찮고. 아, 펠러! 아이! 아! 아! 이것도 업사이가 되긴 했는데. 어이구. 이거 좀 내려가 줬네요. 아, 야, 이거를! 별로긴 하다. 네. 처음 나와가지고 좀 기대를 했어요. 워낙 루디펠러 옛날부터 좀 좋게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 기억에 루디펠러 있었거든요. 아, 터치 내가 잘못했다. 적극적으로 막 침투를 해주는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딱 공간에 방금도 보면은 딱 빈 공간 침투 딱 잘해주는 느낌이야. 콩코를 좀 달아서 좀 한번 제대로 써보긴 할게요. 아, 아깝다. 아, 씨. 아, 예, 아깝네요. 좋다. 또 써주면서 꺾어주고 주고. 아, 까비. 진짜 좋은 애들 쓰면서 딱 느껴지거든. 와, 이게 진짜 좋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좋다, 이거는. 아, 씨. 펠러! 아유, 그냥 뭐 어떤 느낌인지만 말씀. 이런 이 빈 공간 침투는 진짜 좋아. 아유, 아깝네요. 요런 거. 아, 버티고. 아, 잘못해. 오이. 열어. 살짝. 아, 보여준 거 아닌데. 이건 좋았다. 와, 이거 좋았는데.
아유, 아유, 좀 제발. 아, 옵사이야. 아, 패스. 오케이. 앞으로. 오, 오. 그렇지! 와, 잘 버텼다 방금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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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디 펠러 루디 펠러 루디 펠러 안 되네요. 그렇지, 요런가. 이제 피파포에서 나오기도 했고 처음 써보는 선수인데요. 피파포에서 사카 분석 풀 케미를 받았고요. 가격이 백오십억 정도, 급여 이십사입니다. 일단 슈팅부터 정리를 해드리면 박스 안에서 때리는 D나 디디는 좋은 수준이다, 확실히. 다만 중거리 슛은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D슛이 괜찮아요. 중거리 D가. 제트디는 조금 안 좋은 것 같고 D도 그래도 뭐 괜찮은 수준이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성에 안 차죠. 성에 안 차는 수준이긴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슈팅력은 그냥 아쉬운 수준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아쉬우면서도 뭐 좋게 말하면 그냥 무난한 수준. 드리블 체감은 어 그냥 딱 무난해요. 그러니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그냥 적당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치달은 꽤 준수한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움직임하고 에이아이는 빈 공간을 상당히 잘 찾아주는 선수인 것 같고, 박스 안에서 움직임도 괜찮다. 속가는 괜찮아요. 일단 느리진 않아요. 일단은 일단 느리다는 느낌은 크게 없는 그런 선수인 것 같고요. 연계는 좋지 않은 느낌이에요. 좋지 않습니다. 예, 좋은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제 공미에 쓸 정도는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냥 무조건 톱에 써야 하는 선수. 근데 짤패 위주로 한다면은 투톱도 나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공미에 쓸만한 연계는 아니죠. 짤패 위주로 한다면 투톱이고요. 밸런스는 좋지 않습니다. 이건 역시. 예, 조금 자세가 무너지거나 조금 달리면서 슛을 하면 정확도가 많이 떨어진다. 크로스는 톱이라서 보지 않았고요. 몸싸움은 생각보다 잘 버텨주는 느낌은 있었던 것 같아요. 몸싸움 스탯 자체는 제가 좋지 않은 걸로 봤는데 생각보다 잘 버텨. 아우, 몸싸움 좋네요. 어쩐지 되게 잘 버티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 딱 보면은 몸싸움이 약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인게임에서 써보면 제가 오 되게 잘 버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되게 잘 버텨주는 느낌 확실히 맞는 것 같고, 헤더는 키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뭔가 좋다라는 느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적의 포지션은 원톱 혹은 투톱이 가장 괜찮을 것 같다. 톱 쪽이 가장 좋죠. 총정리를 해드리면 피파포에서 처음 써보는 선수고 스탯 자체가 좋지 않게 나오다 보니까 기대를 일도 안 했어요. 근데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수준인 것 같아요. 스탯만 봤을 때도 안 좋아 보였는데 막상 인게임에서는 그냥 괜찮은 수준. 근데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면 확실히 아쉽다라는 느낌은 들어요. 그러니까 스탯에 비해서는 좋으나 확실히 전체적으로 다른 공격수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확실히 아쉽다. 은카의 풀케미를 받아도 조금은 아쉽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조금 애매하죠. 근데 더군다나 독일의 톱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독일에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 확실히 아쉽긴 해요. 근데 경쟁력이 그래도 있는 건 독일이라는 거지. 어찌됐든 독일 톱에 밀러 쓸 수도 없고 클로제, 뭐 마요나 마고나 비오프는 안 쓰죠. 그나마 클로제, 베르너 아니면은 폴란트, 폴란트가 가장 국룰이긴 하죠. 예, 솔직히 말하면 독일의 톱에는 폴란트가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데 얘도 솔직히 승에 안 차고 뭐 클로제랑 베르너랑 폴란트랑, 폴란트를 제외할게요. 폴란트랑 펠러, 폴란트 제외하고 이 세 명이랑 비교를 하면은 클로제가 일단은 요번에 좀 비싸게 나와서 에프에이 클로제랑 좀 비교가 될 정도긴 하네요. 에프에이 클로제보다는 훨씬 낫네요, 스탯 자체. 요건 안 써봐서. 근데 콩클로제는 생각보다 괜찮긴 했었거든. 근데 이제 클로제 자체도 생각보다 그러니까 헤더나 이런 뭔가 이제 타겟터 느낌은 나는데 아쉬운 부분이 분명 존재해요. 콩클로제는 생각보다 좀 좋게 쓰긴 했거든. 근데 조금 어떻게 보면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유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콩클로제랑 비교를 하면은 이천억이다 보니까 이거 은카랑 이거 사카랑 비슷하네요. 진짜 도찐 개찐이다. 그러니까 쓰면서도 이게 확실히 뭔가 뭔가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나는 근데 그래도 만약에 클로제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예, 클로제가 우리가 더 많이 알기도 하고 클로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밸런스도 더 좋고. 근데 투톱으로 간다면 충분히 쓸만하긴 하겠네요. 클로제, 루디펠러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근데 독일 톱 진짜 없다. 다 셋 다 중거리 슛 스탯이 다 나죠. 진짜 어제 일본이랑 독일 한, 한 거랑 마찬가지로 진짜 톱 자원이 없다. 독일이라서 경쟁 상대가 너무 좋지 않은 선수라서 그냥 아 그래도 독일이면 투톱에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지, 다른 데였으면 진짜 쓸만한 이유가 전혀 없긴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레버쿠젠 쓸 이유도 없고 뭐 로마, 마르세유 다 쓸만한 이유가 없어요. 그나마 이제 독일이니까, 그나마 독일이니까 경쟁 톱이 좋지 않아서 그냥 뭐 so so 그냥 뭐 활용 가치가 있는 거지, 다른 캠이었으면 솔직히 쓸 이유는 없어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레전드긴 한데요. 요즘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뭐 독일에는 솔직히 쓸만할 것 같아요. 독일 애들이 워낙 안 좋으니까 뭐 이, 요, 요런 느낌의 선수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제 리뷰 자체가 뭐 대장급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새로 나온 선수나 아니면 좀 달라진 선수, 확실히 뭐 중거리 슛이 올라가거나 스텝 변화가 있는 선수들 위주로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예, 차붐이 훨씬 좋죠. 아이, 차붐이랑 비교도 안 돼 진짜로. 예. 만약에 이거 은카 쓰고 이거 사카 쓴다고 난 차범근 쓴다. 예. 최소 은카는 쓰세요. 만약에 진짜 쓸 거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아쉽긴 할 텐데 그나마 은카를 써야 괜찮아요. 그러니까 코어가 나름 다른 건 괜찮은데 중거리 슛 낮고 커브도 낮고 밸런스도 좀 낮긴 해. 대신 이제 헤더 몸싸움은 좋거든. 근데 어찌됐든 다는 아니고 몇 개가 좀 코어, 몇 개의 코어 스탯 좀 아쉬워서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느낌이지 않나. 쓸 이유는 독일 말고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